안녕하세요. 스포츠 핫이슈를 읽어드리는 아톰뉴스입니다. 슛 그만하고 패스 좀 줘. 손흥민 짜증 유발한 오늘의 난사 토트넘. 번리가 쉬운 슛 기회를 계속 헌납하는데 토트넘 훗스퍼 선수들은 하나를 제대로 만들어가지 못하고 번번이 직접 슛을 날리기 바빴다. 십일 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훗스퍼 홈구장 토트넘 훗스퍼 스타디움에서 이공이삼 이공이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삼십칠 라운드를 치른 토트넘 훗스퍼가 번리에 이 대 일로 승리했다. 손흥민은 풀타임을 소화했다. 앞선 사 연패에서 벗어난 토트넘이 실낱 같은 사 위 등극 가능성을 살렸다. 현재 오 위인 토트넘과 사 위 애스턴 빌라의 승점차는 사 점이다. 빌라가 승점을 잃고 토트넘이 다가오는 맨체스터 시티전과 셰필드 유나이티드전에서 많은 승점을 따낸다면 가능하다. 토트넘 입장에서 답답한 경기였다. 슛이 이십일 회 대 칠 회로 압도적이었는데 막상 골은 잘 터지지 않았다. 전반 이십오 분 야톱 브룬 라르센에게 실점하고 삼십이 분 페드로 포로가 동점을 만든 뒤 한동안 토트넘 공격이 막히는 모습만 반복 재생됐다. 후반 삼십칠 분 수비수 미키 판더펜이 강력한 왼발 슛을 꽂아넣지 못했다면 승리를 놓칠 수도 있었다. 토트넘 슛이 많았던 근본적인 이유는 번리 실수가 잦았기 때문이다. 뱅상 콩파니 번리 감독은 지난 시즌 챔피언십 돌풍과 승격의 원동력이었던 공격적인 축구를 시즌 내내 포기하지 않았다. 게다가 이날은 번리 입장에서 무조건 승리해야 잔류 가능성이 있었다. 문제는 앞선 경기들처럼 콩파니 감독의 축구가 잘 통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특히 골키퍼 아랴네트 무리치부터 시작하는 빌드업이 자주 끊기면서 토트넘의 쉬운 역습 기회로 돌아오는 장면이 거푸 나왔다. 이날 무리치는 토트넘의 굴리엘모 비카리오보다 공을 오래 잡았는데 비카리오의 패스 성공률이 구십칠 퍼센트나 된 것과 달리 무리치는 단 오십삼 퍼센트에 그쳤다. 그만큼 패스가 부정확했다. 그런데 상대 진영에서 공을 가로채는 상황은 축구에서 가장 쉬운 득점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그걸 단 한 번도 살리지 못했다. 결정력 부족의 큰 원인은 선수들의 난사였다. 자신감 있게 슛으로 마무리했다 볼 수 있는 상황도 있지만 못지않게 좋은 자리의 동료를 무시하고 욕심을 내는 듯한 장면도 많았다. 특히 브레넌 존슨이 슛 삼 회, 제임스 메디슨도 슛 삼 회를 시도해 하나도 넣지 못했다. 손흥민이 더 좋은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데얀 쿨루세프스키가 슛을 시도했다가 빗나가자 손흥민이 짜증을 벌컥 내는 듯한 모습도 포착됐다.